닥터 차정숙, 댄스 가수 유랑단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연이어 성공시키며 제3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엄정화가 3년 만에 스크린으로 돌아왔습니다. 영화가 시작되는 순간 세상의 모든 개봉작 리뷰. 오늘 영화는 이거, 화사한 그녀입니다. 영화 화사한 그녀는 매번 허술한 실력으로 허탕만 치던 전문 작전꾼 지혜가 은퇴 전 마지막으로 큰 판을 계획하면서 의도치 않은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 범죄 오락 영화입니다. 작전꾼 지혜는 화려한 변장술을 무기로 이곳저곳 감쪽같이 숨어들며 보석이나 금을 훔쳐내며 살아갑니다.
혹시 이 여자 알아요?
지혜는 담당 형사가 그녀를 코앞에 두고도 그녀의 수배 포스터를 내밀며 탐문 수사를 할 정도로 뛰어난 변장술을 가지고 있죠. 그런 그녀의 뒤에는 프로그램으로 보안을 무력화시키며 작전을 지시하는 딸 주영과 정보를 알려주는 브로커 조르주가 있습니다. 완벽한 팀인 듯 보이는 그들. 그러나 어딘가 허술한 지혜는 항상 허탕을 치는데요. 작전을 걸리고 도망치는 건 예사에
어?
짭이라고. Made in 짜증나. 아, 널 어떻게 하면 좋니?
온 힘을 다해 가품을 들고 오기도 하죠. 그녀의 조력자인 조르주가 그녀에게 은퇴 권유를 할 정도입니다.
너 퇴물, 은퇴 권유.
지혜 역시 주영이 일에 익숙해지는 것을 보며 은퇴를 결심하는데요. 그런 그녀에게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사이즈도 얼마 안 됨. 600억 정도.
600억.
문화재를 빼돌려 일본에 밀매하는 친일파 후손인 기영의 집을 터는 무려 600억짜리 거대한 판. 물론 그만큼의 리스크도 존재하죠.
너랑 평생 라이벌 미자가 이거 작업 들어갔다가 지리산 산속에 딱 목만 내놓고 묻혀가지고 땅굴한테 발견된 사건 너 알지?
말리는 조르주를 뒤로하고 지혜는 본격적으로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부족한 정보를 찾으러 미자의 작업 현장에 급습하는가 하면 급기야 기영의 아들 왕규가 아끼는 고양이 페페를 훔쳐내고는 페페를 발견했다는 핑계로 왕규와의 만남을 만들어냅니다.
청순 섹시함을 겸비한 모니카 벨루치 같은 스타일.
왕규의 이상형인 청순 섹시함을 겸비한 모니카 벨루치 스타일로 완벽히 단장하고 왕규를 유혹하는 데 성공한 지혜.
아,
햇살이 아름다운 아침, 내 방 창가에 와주었어요. 마치 운명처럼.
아,
네 이름이 페페였구나. 내 친구가 돼주어서 고마웠어.
아, 아가씨! 저기요! 저기 사례라도!
금이 숨겨져 있다는 지하실까지도 순탄히 진입하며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듯 했는데요. 안심하고 있던 허술한 그녀에게 기다렸다는 듯 여러 위기가 동시에 닥칩니다. 문화재 사이를 몇 번이고 들여다봐도 금괴들은 보이질 않고 지혜에게 단단히 빠진 왕규는 공개 프로포즈를 해왔으며 기영과 그의 오른팔 코미코는 지혜의 계획을 눈치채고 그녀를 죽이려 드는데요. 과연 지혜는 은퇴 전 마지막 작전을 성공하여 무사히 600억을 쟁취할 수 있을까요?
화려한 장비와 치밀한 작전으로 무장한 여타 caper movie들과는 달리 화사한그녀 속 지혜는 어디선가 본, 이제는 옛날의 것이 되어버린 기술을 사용하며 엉성하고 불안하게 작전을 수행하는데요. 그럼에도 완벽한 게 있다면 바로 변장술입니다. 작전과 상황에 따라 지혜는 우아한 미대 교수가 되기도 난폭한 배달기사가 되기도 하죠. 전혀 다른 느낌으로 확확 바뀌는 영화 속 지혜의 스타일링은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실제로 지혜의 화려한 스타일링에는 엄정화의 의견이 많이 반영됐다고 하는데요.
처음에 이 화사한그녀 시나리오를 봤을 때 지혜가 굉장히 살아가는 방식이 스스로를 숨기면서 살아가야 되는 캐릭터여가지고 매 순간 어떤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사람에 맞는 옷과 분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적극적으로 변화를 주고 싶어서 제안을 했었던 거고.
화사한그녀 속 다양한 엄정화의 모습을 찾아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엄정화의 활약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극 후반부 지혜와 쿠미코의 화려한 액션씬에서 지혜는 킬힐을 신고 싸움을 이어갑니다. 엄정화는 킬힐 액션이 어렵지는 않았는지 묻는 질문에 힐이 익숙해서 괜찮았다고 답해 놀라움을 자아냈죠. 지혜가 높은 구두를 신은 채 강력한 쿠미코를 상대하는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사한그녀 속 지혜의 본명은 정숙이었는데요. 닥터 차정숙으로 사랑받은 엄정화가 지혜 역을 맡으며 또 다른 재미가 되었습니다. 엄정화는 이에 대해 비슷한 시기에 두 작품의 대본을 받았는데 이름이 같은 것을 발견했고 재밌을 것 같아 굳이 이름을 바꿔달라고 요청하지 않았다고 밝혔죠. 화사한 그녀에는 엄정화를 필두로 방민아, 송새벽, 박호산, 손병호, 김재화 등 여러 배우들이 다양한 관계를 맺으며 등장하는데요. 엄정화와 방민아의 친구 같은 완벽한 모녀 케미부터 친구이자 조력자인 박호산과의 티키타카, 사랑에 푹 빠진 송새벽과의 로맨스까지 신선한 조합의 배우들이 보여주는 케미스트리는 극에 활력을 불어넣었죠. 덕분에 영화를 보는 내내 유쾌한 웃음이 절로 지어졌습니다. 이승준 감독이 엄정화가 아니면 이 작품은 못 들어가는 거 아닐까 생각했다고 밝힐 정도로 엄정화에 의한 엄정화를 위한 엄정화표 코미디 영화 화사한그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오영이었습니다.